그 책 생각이 났어?
응. 책 볼게.
응.
할머니한테 갔어.
맞아. 빨간 모자가, 그지?
근데 할머니가 없고 늑대가 있었대. 늑대가 할머니를 잡아먹은 거야. 그래가지고 죄섭한 거야. 오노이처럼. 오노이는 다르고 호랑이 있잖아. 호랑이. 그 이야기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도깨비 이야기? 우리 도깨비 책 있잖아.
응.
나 이거 내 유치원에서 이야기 들었다. Resting time에 낮에?
음,
저기 노란색 책처럼?
음. 아니야. 밥도 같이 먹어야지.
늑대가 도망치는 거야?
음.
왜? 사냥꾼이 와가지고.
그럴까?
엄마? 저기 너 얘기 차례야.
응.